되게.
오,
아, 참살 들어야겠다. 참살 킬
이
뭐야.
먹으면 쿨 6초더라?
너무 주관적인.
이번 시즌 올라오면서 줄었거든? 쿨이 60초로. 근데 이제 그 쿨초가 90% 감소니까 6초로 바뀐대.
아, 참새가 줄었어.
그냥 강타 들걸 개 같은 거.
바뀌어도
들어가 본다. 이제 깔아봐.
슬로우 걸었어. 이게 안 맞네.
아, 참살이 마지막에 안 들어가네.
저기 있다.
원방이잖아? 나왔다.
그 이원방 있을 땐 부시에 섞는 게 의미가 없단다.
야, 불렀다 불렀다 불렀다. 잡았고.
그렇지.
빠져 빠져 빠져.
나도 죽었다. 아, 죽었어, 죽었어. 오, 나이스.
아니야, 살릴 수 있어.
시네.
아래용인데? 싸워, 그냥 싸워.
그러니까 아랫용이라고.
나이스. 잡고.
구나?
나이스.
음,
나이스.
맞네.
맞을 뻔.
한신 쪽 간다. 황충.
밀어, 밀어, 밀어. 탑 밀어, 탑 밀어, 탑 밀어. 그것이,
원딜 키워봤자 아무 의미 없는데, 이제. 원딜한테 붙은 죄값이다, 이게.
뭐야? 아, 참살 미친?
뭐야? 들어가겠다. 궁이 없어서.
들어가봐 들어가봐.
나 궁 없는데?
나 왔다.
들어가되나?
나 참살 있어. 잡고. 황충이 죽여. 죽여. 어, 참살로? 퓨?
참살캐. 그렇지.
나이스.
황충도 같이 먹고 싶었는데 까비. 야, 쿨 6초 같은데? 쿨 벌써 돌았음.
추랑이야?
이거 하단 라인에 먹어야지. 잘 있어요.
그래, 잘 가.
버텨봐.
좋은 놈이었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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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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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좋은 인생이었다고 해.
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
뭐야? 이걸 안 죽어?
살아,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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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아, 죽었다. 죽었, 죽었.
나이스.
오, 나이스.
빨리 와, 빨리 와.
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. 들어가자. 나 궁 있어, 궁 있어.
아무나 와, 아무나 와.
공, 옆으로 궁 들어봐.
오오.
옆으로 궁 들어가봐. 옆으로 궁 들어가봐.
들어간다.
잘 싸운다.
좋았어요.
네 명이 다 뭐.
다음 타깃은 후회 같은데? 불렀다.
이상하다, 우리.
어?
그냥?
빠져봐 빠져봐.
나감 잡을 수 있어. 근데 나 궁 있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자,
죽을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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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라고.
참살 있거든 나? 없네.
뭐야, 왜 나 혼자 끝나 있냐?
는,
후회 피업시키고.
궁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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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타.
아, 왔어.
는,
이연방 맞춰주고요. 이게 센스야.
아, 예.
어, 야, 쿨 6초 맞다.
이게 딱 센스입니다. 소용없다니까. 요즘 메타 원딜 키워서 뭐합니까?
미드 잘 크는 게.
정글만 키우면 돼. 정글만.
나한테 다가오지 마.
나이스.
이걸? 이걸?
와, 승천한다. 이야.
하지만 감사합니다.